피타고라스는 금수저.
맞아요. 하지만 스펙은 더 미쳤죠.
탈레스에게서 논증학을, 아낙시만드로스에게서 진화론을, 이집트에서 기하학, 바빌로니아의 천문학자들에게 별의 궤도를 배웠다는 전승이 있죠.
그곳에서 그는 피라미드의 경사선을 만드는 삼 대 사 대 오의 완벽한 비율을 보게 되죠.
이집트인들은 그저 신전을 세우는데 이 황금 비율을 사용했지만 피타고라스는 거기서 진리를 발견해요.
모든 것은 수로 이루어져 있다.
그는 단순한 직각삼각형의 각도 속에서 우주의 질서를 봤어요. 그래서 자연철학자들이 만물의 근원을 자연적 원소에서 찾을 때 그는 수에서 만물의 근원을 찾은 거예요. 하지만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값은 루트 이, 유리수로 안 잡히는 무리수가 나타났어요.
만물의 근원은 수라는 신념에 금이 간 순간이었죠.
그러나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유클리드의 수학, 플라톤의 형이상학, 케플러의 우주론, 그리고 오늘의 에이아이 알고리즘까지 영향을 줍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새로운 것을 만든 것이 아니라 사유의 결과였어요. 당신의 일상 속엔 어떤 공식이 숨어 있나요?